필승! 예?
매진. 거의 좀 빨리 매진됐어요.
아, 진짜로? 네. 옛날 감스 닮았는데 일단은. 근데 오늘 이거 홍보하러 온 거 아니에요? 어, 순천대 도착했습니다.
이제 돌아다니면서 학생들한테 질문하고 그렇게 하는 그런 건데, 이렇게 예,
예. 예, 제 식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욕 안 하고 잘 해보겠습니다. 예.
욕하셔도 됩니다.
아니요, 욕, 이런 거 할 때 욕 잘 안 해요. 그냥 저 피파 할 때만 해요. 어, 순천대 이거 진짜 좋다. 오, 약대 있어요, 약대.
어, 오. 와,
약대 가고 싶었는데, 옛날에.
진짜?
공부 잘해야 돼서 포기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전남과 어, 울산현대 FA컵 십육강조 오늘 경기를 하는데 어, 순천대에 왔습니다. 그래서 순천대 학생분들한테 오늘 경기 좀 많이 오라고 좀 홍보 좀 하려고 왔는데요. 예, 벌써부터 이렇게 옆에 또 계시고 하는데, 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자, 가시죠. 그냥 아무나 이렇게 하면 돼요. 아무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기가 어떻게 퀴즈 좀 자신 있다 있어요? 전남 드래곤즈에 대해서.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이, 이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나와주시고. 예, 좋습니다. 예. 저 마이크 하고, 어떻게 지금 저 나이랑, 저 이름, 이름은 안 물어봐도 되죠?
예. 예, 안 물어봐도 됩니다.
예, 나이 어떻게 되세요, 나이?
스물다섯 살이요.
스물다섯, 어, 어디 과세요? 아, 스물다섯이면 잠깐만, 이제 군대 갔다 와서 곧 졸업 아니에요?
해병대, 해병대, 해병대.
해병대. 필승! 필승! 예, 이러고 인터뷰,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러고.
감사합니다.
예, 몇 개예요?
병 천이백삼십육 개입니다.
천이백삼십육 개, 예. 아니, 일단은 지금 어, 어디 과예요, 어디 과?
법학관데 자퇴하고 형 보러 왔습니다.
예. 자퇴했다고요?
예.
아, 진짜 자퇴했어요?
예. 형, 형 보면서 공부해가지고 지금 경찰입니다.
어. 아, 경찰이에요?
예.
와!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오. 그럼 평소에 이렇게 어떻게 전남 드래곤즈 경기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친구들하고 이따가 또 에프에이컵도 보러 갑니다.
아, 보러 가요?
예.
오, 자, 문제 한번 내볼게요. 자, 이거 들고 계시고.
예. 예, 감사합니다.
살짝 그 경기를 좀 본다고 하니까 난이도 상으로 내보겠습니다. 전남 드래곤즈 경기장인 광양축구 경, 전용 구장의 별칭으로 맞는 것은 일 번 드래곤 요새, 이 번 드래곤 던전, 삼 번 드래곤볼, 사 번 드래곤 빌리지.
사 번!
와, 아니 진짜 축구 경기 봤어요?
네.
땡! 아우.
거기 유니폼 있습니다. 유니폼.
어디 어디? 오.
오, 예. 아니, 이제 앞에 한번 봐주시고.
아, 예.
자, 예, 예. 나이가 어떻게 돼요, 나이가?
저 스물세 살입니다.
스물세 살에, 과가 어디예요?
예. 저 한약 학과, 한약.
한약학과?
예.
오, 한방과 말씀이시죠?
예.
오, 그럼 전남 드래곤즈 경기는 어떻게 평소에 보러 좀 가세요?
평소 자주 보죠.
자주 와요?
예.
진짜요?
예.
주장이 누구예요?
지금 잘 모르겠는데.
예, 아니, 자주 보신다 해놓고 주장. 전남 드래곤즈 현재 감독님 이름은 일 번 이장관 감독님, 이 번 허정무 감독님, 삼 번 박항서 감독님, 사 번 하석주 감독님.
이 장면. 일 번.
오, 정답!
예.
오, 진짜 보네. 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오, 아니, 축하드리고, 그 경기장 오실 거예요?
오늘은 못 가요. 매진돼가지고.
오늘 매진 돼가지고요?
예.
매진, 매진 아닐 텐데?
오늘 매진이라 들었는데?
매진인데요.
예?
매진. 거의 좀 빨리 매진됐어요.
아, 진짜로?
예.
현장 입장도 가능합니다. 현장에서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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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장 입장 가능합니다. 이, 이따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여자친구 있으세요?
없,
그럴 것 같아요. 예. 음. 자신 있는 사람 계세요, 자신. 오케이! 와, 근데 키가, 예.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름 말 안 해도 돼요. 이름 말 안 해도 돼요.
동물자원과학과입니다.
동물 저항학과요? 어떤 과인지 좀 이렇게 소개 한번 해주시면.
미래의 비전이 있는.
자, 진짜 쉽다. 이거 못 맞추면은 제가 봤을 때 진짜 심각합니다. <laughs> 전남 드래곤즈 출신 선수가 아닌 사람은 진짜 쉬워요.
네.
일. 타이거 마스크 김태영, 이. 캐논슈터 노상래, 삼. 진공청소기 김남일, 사. 손흥민.
너무 어려운데요.
자, 정답 뭐죠?
사. 손흥민.
정답! 자! 오케이, 박수 한번 주시고. 하고 싶으신 다음 주에 군대 가요? 해야지, 해야지. 네. 야, 뭐, 뭐라, 별명이 뭐라고요? 왜 오스틴이에요? 오스틴 닮았다고요? 안 닮았는데? 어. 옛날 감스 닮았는데, 일단은. 자, 그러면은 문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전남 드래곤즈의 현재 주장을 맡고 있는 선수의 이름은 일 번 플라나, 이 번 김다솔, 삼 번 고태원, 사 번 이후권. 정답은?
삼 번? 사 번.
정답!
예. 자, 볼이 다섯 개 남았거든요. 리프팅 잘하시는 분들, 남자는 열 개만 하시면 되고요. 여성분들은 세 개만 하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어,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어, 예, 예. 나와주세요. 예. 어, 근데 축구를 진짜 잘할 것처럼 생기셔서, 네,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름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사회체육학과 이공학번 박현민이라고 합니다.
네, 어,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진짜 축구선수 닮았어요.
전 선출.
선출이에요?
예.
아, 진짜요? 아, 그럼 그냥 하겠네. 예. 그러면 선출이기 때문에 삼십 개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방이 들어갈게요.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 와, 성공, 성공, 와. 어, 진짜 잘하, 아니, 포지션이 원래 어디였어요?
골키퍼요.
골키퍼요?
예.
아니, 골키퍼들도 다 잘한다니까요. 자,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뭐라고요? 생일이에요? 오케이, 해야죠. 생일이면 해야죠. 네, 반갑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 사회복지학과 이학번 맹지호라고 합니다. 아, 맹지호.
맹, 아, 맹지호 씨.
네.
아, 예, 깜짝 놀랐습니다. 예, 자. 자, 들어주시고, 축구 이거 리프팅 몇 개 하세요, 원래 보통?
예. 어, 저 오늘 처음 이깁니다.
오늘 처음이에요?
네.
그러면 세 개만 합시다, 세 개만.
아, 세 개요?
세 개만 볼 드릴게요.
아, 예.
자, 기회 두 번 드릴게요, 두 번.
아, 예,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시작!
아, 쫄, 쫄리는데, 이거?
자, 쫄리죠, 많이. 하나, 둘, 셋. 자, 쫄리죠, 많이.
저 쫄리죠 많이?
아야!
오, 예. 저를 때리려고 해서, 예, 오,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근데 자세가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축구를 원래 좋아하세요?
아, 전혀 안 좋아합니다.
아니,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아, 그럴까요?
예, 자세가 너무 좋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조경학과 이십삼 학번 김현우로 합니다.
오, 아니, 근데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그 여성분들한테. 없어요?
네.
여자친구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럼 자기 어필하는 시간 한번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여성분들 은근히 많기 때문에.
<laughs> 저요?
예. 아니, 근데 진짜 귀엽게 생겨서 그래요. 진짜로. 예.
어, 나 마음에 드는 사람 인스타 들어와!
어, 인스타 들어, 이름 누구라고요?
김현우.
김현우. 네, 좋습니다. 아무도 안 갈 것 같은데. 예, 장난 아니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축구 못하는 괜찮아요?
축구 못하면 다섯 개, 그래도 다섯 개. 오케이, 가봅시다. 다섯 개. 하나, 둘, 셋. 아, 안타깝습니다. 예, 원래는 기회를 한번 더 드리는데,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현우 씨.
어, 나 마음에 드는 사람 인스타 들어와!
어, 자, 이제 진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순천대 잠깐이지만 너무 어, 반가웠고요. 전남 드래곤즈 같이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실 거죠? 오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저는 감스트였고요. 가보겠습니다.
전남 화이팅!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오, 해! 해! 아! 예! 나이스! 야, 진짜 K리그도 재밌다니까, 진짜.
와, 미쳤다. 짱 재밌다.
재밌지?
어.